열심히 하는 걸그룹이거든요. 인터넷에서 네이버에서 큐빅스 검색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하은 씨한테 마이크 드리도록 할게요.
뭐 떠오르는 말 있나요?
아니, 아까보다 사람이 많아졌어요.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아, 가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얼굴 빨개졌어요. 네, 첫 곡은 매니악이었습니다. 저희가 보석이 영어로 뭔지 아시나요?
네!
뭔가요?
큐빅이요!
아, 감사합니다.
똑같이 말씀하셨어.
네, 큐빅이 그 3명이니까 큐빅스 이름 쉬우니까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. 이번에는 현주 또 할 말 있나요?
저요? 전 사실 여기 오면서 롯데월드 제가 한 번도 안 가봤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구름다리라는 것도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 꼭 멤버들하고 이 롯데월드에 가는 컨텐츠를 찍고 싶다 이 말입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 사실 저는 롯데월드 가봤어도 구름다리인지는 몰랐어요. 롯데월드 이쪽으로 들어가 본 적은 잘 없거든요. 항상 실내에서 먼저 들어간 다음에 밖으로 나오는데 와, 도착하니까 저기 어트랙션 소리도 들리고 아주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완전.
네, 저희가 어제 저녁에 깜짝 공지를 하고 이렇게 깜짝으로 나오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팬분들이 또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는 살짝쿵 많이 놀랐네요. <laughs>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니, 그걸 어떻게 다 봤을까요? 맞아요. 또 팬분들 중에는 또 지금 평일이잖아요. 평일 낮에 한다고 직장에 계신 분들이 또 아쉬움의 스토리를 되게 많이 올려주셨더라고요. 너무너무 감사한 일입니다.
그리고 제가 사실 여기 처음 왔을 때 생각보다 비둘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지금은 모래랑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비둘기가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다음에는 잘 됐어. 그리고 다행히도 너무 더울까봐 걱정했는데 그늘에서 보실 수 있어서 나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최고!
네, 그래서 이번엔 저희가 다음 곡 소개를 할까 하는데요. 저희가 작년에 활동했던 곡인 CC 들고 왔습니다. 쇼 챔피언이랑 아리랑 TV 등 방송 활동도 했던 곡이고요. 제목이 CC예요. 대학교 CC 커플 그런 사랑스러운 로맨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준비되셨나요?
네.
네, 그럼 저희가 music 외치면 큐 대신 저희 팀명인 큐빅스 외쳐주세요.
잠깐, 잠깐! 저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있는데 깜빡하고 못했어요.
뭔가요?
저희가 I am ground, I'm secret CC라는 두 분이 반복해서 나오는데요. 오늘 새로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CC를 다 같이 외쳐주셨으면 좋겠어요. 한번 연습해볼까요? I am ground, I'm secret CC! 바로 그겁니다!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죠? 네! 좋습니다.
와, 텐션 너무 좋아요. 네, 부끄러운 아이이신 분들은 손이라도 이렇게 귀엽게 C 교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!
그럼 출발해볼까요? 다 같이 music!
심장을 따라.